그러니까 새로운 그 출구를 찾아야 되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다. 아, 그 말이구만. 그러니까 뭔 소리냐? 아, 좆됐다. 뭔 소리야? 뭔 소리긴 좆됐다지. 방금 나가기 직전인 다시 찾아야 된다고? 좆됐네? 잖아. 화질 왜 이렇게 좋아짐 근데? 근데 악몽을 꿨다. 그래서 리콜을 했다. 근데 그렇게 간단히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어? 저 쟤 나를 넣은 거야 여기다? 보통 이제 불이 있는 곳에 이제 길이 있을 마련이다. Like this. 아. 이게 아니야? 이 길이 아니야? 됐다, 됐다. 이거네. 이거 이게 맞네. 오케이. 너무 어두워. 어? 죽은 거야? 거기가 아니었나봐. 어. 아. 아. 맞다. 오케이. 아, 빛이 있는 곳에 길이 있나니? 이렇게 해서 여기 가고. 오케이. 아마 여기가 길이겠죠? 똑같이 나오겠지? 안 오냐? 아, 이걸로 이용해야 돼? 어? 아니야? 야, 씨발 방금 뭐임? 가면 죽는 거임? 아니 근데 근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거? 어? 아, 땡기는 땡기는 거였군요. 어? 여기가 길이 아니야? 여, 여기가 아니야? 여, 여기가 아니면 어디야? 어, 그래 맞잖아. 왜 아닌 척하냐?
Just bring my little girl back to me.
음, 뭔 소린지 모르겠군. 일단 근데 뭐가 뭔가 뭔가 슬픈 것 같죠? 이렇게 왼손. 오케이.
Hey, hey, can you hear me?
자, 자, 자. 뭐 어쩌라고? 어? 뭐 어? 예? 어? 어? Q E Q Q E Q E. 뭐 어쩌라는 거죠? 뭘 어쩌라고? Q E 잡기. 손잡이 잡기? 어? 아. 어 렉 걸
내려가는 열쇠를 드릴게요.
열쇠? 어 어. 어 어 이렇게 준거요? 오케이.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올라가 봐야겠죠? 아무래도? 올라가게 못하게 해놨나요? 예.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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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겠지? 오른손인 것 같은가? 오. 오 점프. 이야 재밌어 재밌어. 가면 죽겠지? 늘었어. 아니야? 어 예 맞잖아. 아 아 안에 뭐가 번쩍번쩍해. 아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님? 어어어 씨발. 아 아 씨발.
비극적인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당국은 존경받는 장난감 제작
<laughs> 아이 알겠죠?
빨리 뛰어야 돼요.
씨발 소름. 아 씨발 소름. 어디로요? 야 나 못 움직이겠어. 와 씨. 와 씨 나 방금 갑자기 그 뭐라 해야 슥 하는 느낌. 피가 쫙 소름이 쫙 찌 씨. 아니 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니 설명이라도 알려주든가. 아씨. 가야겠죠?
아씨, 나올 때가 됐는데. 지랄이야 씨. 가면 죽겠죠? 가야 돼? 가는데 쟤? 어?
안녕하십니까, 직원 여러분.
야 씨발 뭐야? 아니 쟤 대놓고 지나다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얘 여기 있는데? 얘 어떻게 해? 어쩌라고? 반응 좀 해봐 얘야. 야! 야! 별개인가? 야, 근데 이렇게 지, 지내는 방 이렇게 부셔대면은 쟤도 싫어하지 않을까? 맞는 행동이니 이게? 아 씨발 좆같이 생긴 거 봐 씨. 아 이 새끼 날 바라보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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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아 쉽지 않네. 어쩌라는 거지 그래서. 어? 이거군요. 아 씨발! 아 지랄이야 씨. 예? 에? 응?
No, no! Let go! They didn't do anything wrong! It's placed against us. We can't stay here. Keep yourself safe.
요번 더빙을 하자고?
Ollie will call you.
야 빵. 야 이거 이거 다시 하기냐? 아 이거 계속하기 맞지 이거?
아 씨발 처음부터 다시 하기 눌렀어. 미친 새끼인가. 와 난 병신인가. 와 씨. 와 난 병신인가? 다시 해야 돼? 이어하기 안 이어하기 없어? 아니 맞겠지 싶었지. 씨. 아이씨. 어 일본 더빙? 어우 맞지 맞지. 어우 개꿀 하면 아 더빙은 일본이지. 맞지 맞지 해가지고 일본어 바꾸려다가 씨. 아 난 병신인가? 오래 걸리지는 않겠지? 아니, 금방 할 수 있어. 어 금방 할 수 있어. 아 일본 성우를 얼마나 좋아하면 그래? 처음부터 듣고 싶어서 그래 버렸잖아. 오오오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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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씨발 저 존냥이 새끼. 아. 하.
さて、博士。
어. 이거지.
저기, 어, 들리세요?
아니. 아, 이거 세이브 넘어가면은 이거 알아서 언어가 또 바뀌나봐. 일본어로 진행할까? 아 일본어 솔직히 일본어 그 들으면 알 수 있음. 그게 안 돼. 자막 자막만 한국어로 바꿀 수가 없어. 근데 일본어 어차피 자막 없어도 알 수 있음. 쌉 가능. 뭐 뭐임? 뭐 뭐 뭐 근데 뭐 눌러야 됨? 근데 일본어를 읽을 순 없음. 뭐 뭐 눌러야 됨? 두 번째는 new game? 오케이. 어? 왜 여기서부터 시작이? 그리고 언어는 감정이라고 알지? 응. 아이씨. 아니.
やあ、また僕だよ、オーリー。
야, 마더버그다요.
そんなに悪くないでしょ。
어리.
子供たちが頑張って。
깜빡뜨네. 으이 씨발.
逃げて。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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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아까 봤던 장면이야. 아니, 봤던 장면에 왜 그러는 거야? 어, 이제. 예예. 아니, 아니. 아 지금 아 이 회차인데. 에, 저 새끼 저기 있다. 알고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무서운 거 없는 거 아, 아는데 왜? 어, 안다고. 아, 아니, 안다니까? 아 이미 이미 뽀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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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그 허기워기 여자친구 만났다니까? 키시미시. 아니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해. 엑소인 줄?
従業員の皆さん、プレイタイムでの初出勤日にようこそ。
어 왔어?
어, 도망갈 수 있네? 어, 나 처음 알았어. 땡겨서? 땡겨야 돼? 타고 갈 순 없나요, 제가? 가자. 야, 이 되네? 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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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 알고 있다냐고. <laughs>
ダメよ、離して。
와.
彼らは悪者じゃない。あいつらの行動は全て操られてるのよ、プロトタイプに。
뭐 없는데?
パスなしで廊下に出ちゃダメよ。
아. 어, 어! 근데 어, 쌀만해 보이는데? 아! 어? 어떡해? 도망쳐야 돼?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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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떻게 너 어떻게 너 어떻게 너 너 너 너 너 너 어디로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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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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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쳐다보면 안 죽임? 쳐다보면 안 죽임? 쳐다보면 안 죽임? 쳐다보면 안 죽임? 이제 어떡함? 이제 이제 어떡함? 이제 어떡함? 문 열어야 된다고? 어! 우리 팀이 아니었어. 가까이 가면 죽어요? 죽네. 에이, 궁금했어. 에이, 궁금하잖아. 아니 왠지 그니까 왠지 퍼즐 존나 쉽게 돼 있더라. 이거 어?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님? 아, 이거인데. 쳐다보면 안 죽인다 했죠? 감사합니다. 자. 어? 오시는데? 나 쳐다보고 있잖아요. 제가. 제가 쳐다보고 있잖아요. 제가 쳐다보고 있잖아요. 제가 쳐다보고 있다니까요? 제가 쳐다보고 있다고요. 제가 쳐다보고 있다고요. 움직이지 마시라고요. 안 보면 어쩌실 거예요? 어?
미친년이세요? 순간이동을 하시네? 잠깐만. 일단 여기 겨, 계셔보세요. 여기 계셔보세요. 자, 앞에. 아! 아니, 아니, 와, 어이가 없네. 와, 씨, 이게 닿는다고? 이게 닿는다고? 어이가 없네. 여기까지 오세요. 오세요. 어씨, 왜, 왜, 왜 그러세요? 왔다. 이제 어떡하죠? 오시는데? 이제 그냥 안 멈추시는데? 어쩌죠? 어쩌죠? 어어어어! 움직여, 이 새끼야! 어, 씨발. 아니, 갑자기, 아니, 부스터를 쓰시면 어떡하십니까? 어. 죽음? 아니, 아니, 저 정도도 못 이겨? 어, 씨발, 아니, 아니, 씨발. 아이, 이 깜판, 씨발, 깜짝이야, 씨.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여기 있는데? 너 비켜봐, 씨. 환풍구에 있냐? 어, 아, 씨, 아이, 깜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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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스토리인가 본데? 어. 어어어. 아니, 나가, 나가라며. 나가겠다고 하는데 왜, 왜 그러는데. 오실 수 있나요? 아, 이거 맞네.
어? 아. 아니 어떻게 막 아니 어 아이 너무 가까운데요? 아니 저 너무 빠른데요? 아니 진짜 면상 새끼야. 톡. 뻔하지. 나 손 또 뺏김? 아니 치 오 오른손.
아, 좋아. 왔구나. 승강기가 바닥에 닿으면 다시 올릴 거야. 꽉 잡고 있어야 돼. 먼저 가.
타라고?
좋아. 바닥에 도착하면 조심해야 돼. 뭔가가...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 우리가 갈게! 제발, 제발, 더 빨리! 케이시!
아 위에서 죽은겨? 아 챕터 쓰리 이렇게 끝나고 챕터 포에 끝나나 보다.